네, 4월 10일 총선을 앞두고 저희가 특별한 시간 마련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계속 정치인분들 모시고 있는데 오늘은 그 수원무 지역에 출마하시는 더불어민주당 염태영 후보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굿모닝 초대석. 네, 저희 청취자분들에게 직접 인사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굿모닝 OBS 청취자 여러분. 저는 전에 12년 수원시장을 했던 염태영이고요. 가장 최근에는 경제부지사 경기도에서 일했었죠.
네, 네.
예, 오늘 수원 무지역의 국회의원 민주당 후보로 <laughs> 출연하게 됐네요.
<laughs>
아유, 이렇게 불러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네, 아침 시간에 이렇게 또 출근길 이사 많이 하시느라고 바쁘신데,
아유, 저희가 감사합니다.
예,
예, 어떻게 오늘은 하고 오셨습니까?
오늘은 우리 청취자 여러분이 보이는 라디오라 제 얼굴이 싱싱하게
아, 예.
네.
보여지게 하기 위해서 오늘은 생략했습니다.
<laughs> 네.
아유, 저희가 감사합니다.
네, 저희 지금 보이는 라디오도
<laughs>
<laughs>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너튜브 OBS 라디오 들어오시면 또 후보님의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 후보님이라고 하는데 사실 예, 저는 시장님이 훨씬 익숙하긴
네, 아마 어색하시죠? 후보님, 후보님 하니까 계속.
예, 그렇죠.
합니다. 예.
오랫동안 직책이 시장이다 보니까 <laughs> 후보 저한테도 조금 어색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저는 사실 그 염태영 후보님이 이렇게 좀 유명하신 분인지 솔직히 몰랐는데 그 수원을 잘 알고 있는 제 지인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네.
염태영은 수원의 지존이야. 딱 이 말 한마디에 제가 어떻게 이런 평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아유, 쑥스럽죠. 좀 저한테는 과분하고요.
어.
아마 최근 들어서 국힘의 그 공천 과정이 내리꽂기로 다 하는데 무지역을 아마 대부분 피한 모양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사평론가들이 그런 표현을 일부 썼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저로서는 아주 조심스럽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 보면 수원시장으로서 시민들께서 많이 평가를 해주신 것 같아서 고맙기도 하고
예.
음.
그렇습니다.
네.
아, 예.
그래서 슬로건도 그래, 염태영.
예, 맞아.
<laughs> 맞아.
그래, 염태영. 사실은 불가능해 보이는 여러 가지 우리 지역의 묵은 숙제들을 대부분 해결해서
네.
예.
그렇게 불려지는 것 같습니다. 뭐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거의 불가능해 보였던 수원특례시 이름도 없고 이제 그에 걸맞는 여러 가지 이제 권한들을 갖게 되기 시작했죠.
네네.
네.
그리고 수원역 앞에 오랫동안 우리 수원의 부끄러운 자화상 같은 거였던 성매매 집결지,
음.
아, 예.
예, 갈등 없이 자진 폐쇄하게 됐죠.
네네네.
네.
도시 간의 경쟁이 치열했던 그 프로야구 19단 유치, 예, K2 위즈 유치를 통해서 지금 통합 우승회까지 최단 기간에 이뤘으니까 수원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는 데 꽤 기여를 했다고 봐야죠.
그러니까요. 네네.
예.
네.
수원 컨벤션 센터, 또 수원 고등법원, 고등검찰청 이런 것은 보통은 이제 기초지자체에서 없었던 일들을 다 해낸 것이어서 아마
예.
음.
시민들께서 좋은 평가를 해주신 게 그런 얘기에 나오게 된 배경이 아닌가 싶습니다.
음. 네.
그 수원하면 정치 1번지, 경기도의 정치 1번지 이런 얘기도
음.
예.
많고, 그리고 수원에는 5개의 선거구로 제일 많지 않습니까?
예.
근데 왜 유독 수원무로 정하셨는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음.
<laughs> 예, 수원에 5개 지역구가 있고 저로서는 수원시장을 했기 때문에 어느 지역을 가든 이상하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예. 예.
그런데 이제 5분이 20대 국회, 21대 국회가 다 민주당이 그 석권을 했거든요.
네.
석권하셨겠죠. 예.
예, 그런데 이제 무지역은 김진표 의장님을
그렇죠, 그렇죠.
예.
배출하고 또 더 이상 출마를 하지 않으시게 돼서 수원 시민의 정서를 대변하고 또 수원시정에서 미처 마무리 못한 일을 하라고 하는 요구 이런 것들을 수원 무지역을 통해서 해결해야 될 것들이 저한테는 남은 숙제처럼 돼 있어서
네. 예, 예.
음.
무지역을 택하게 됐고요. 또
예.
네.
주변에 권유도 많이 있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이 시장 삼선.
예.
네, 삼선 수원시장. 그리고 이제 국회의원 도전.
예.
특별한 뭐 계기가 있으셨어요?
사실은 그 저로서는 그 수원시장을 그냥 한 게 아니라 민주당으로서는 최초의 수원시장이었고요.
예.
음.
또 최초의 삼선시장이었고요.
네네.
또 최초의 수원 특례시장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나라 정당 사상 그 현직 기초단체장이 선출직으로 최고위원에 오른 최초의 사례이기도 했고요.
아.
예.
네네네.
아마 그런 걸 통해서 지금까지 쭉 일을 해보다 보니까 중앙에 워낙 막강한 권한을 갖고 지자체 찔끔찔끔 위임된 사항만 갖고 하기에는 너무 많은 숙제들을 우리가 갖고 있어서
음. 음.
예.
중앙제도권에서 법으로서 또 실질적인 자치분권을 통해서 지역의 발전에 자율성을 주기 위해서 저로서는 그것이 오랫동안 묵은 과제처럼 돼 있었는데 그런
예.
음.
것도 저를 이렇게 국회의원 후보로 불러내게 된 그런 배경이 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이 법 말씀하셨으니까 아무래도 이번에 당선이 되시면 국회에서 뭐 1호 법안 어떤 거 좀 생각하고 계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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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로서는 수원 특례시를 만들긴 했거든요.
예.
2010년도 시장이 되면서부터 우리 지역의 국회의원들이 계속 특례시라고 하는 그 지방자치법 개정안을 계속 냈습니다만은 통과가 안 됐습니다.
예.
국회에서 제대로 심의조차도 하지 않았어요.
음.
예.
네네.
그래서 이제 삼선 됐을 때 그때의 제 그 삼선 출마의 가장 큰 정책 과제가 수원 특례시를 만들겠습니다였습니다.
네.
그래도 이제 2년 가까이 돼도 이루어지지가 않아서 제가 결국은 2020년 민주당 최고위원에 출마했고 그래서 최고위원으로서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을 통과시킴으로써 수원 특례시라는 이름을 얻게 됐어요.
음. 네.
예.
근데 그 이후에 이제 부수 입법들을 쭉 해야 되는데 2년의 임기 중에 7개월 만에 별안간 제가 내려오게 됐어요.
아, 네네.
이유는 그때 민주당이 이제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에서 참패를 하면서 지도부 총사퇴를 하게 됐어요.
예.
네.
그래서 저도 결국은 중간에 옷을 벗게 되느냐고 부수 입법들을 마무리를 못했어요.
음.
예.
근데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지금도 숙제입니다.
음.
그래서 수원특례시에 대해서 특례시 지원 특별법 같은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실질적 행정적 재정적 권한을 광역시 수준에 맞게 걸맞게 만들어야 되는 것이 가장 큰 저한테는 또 숙제 중에 하나가 됐고요.
네네. 예. 예.
네.
또 이제 최근에도 노후계획도시 정비특별법이 만들어진 게 있는데 작년 말에 통과돼서 그런데 거기에 수원에 여러 곳이 해당됩니다.
네.
영통, 권선, 매탄, 정자.
음.
그런데 이런 곳에 가장 큰 그 걸림돌이 군공항 비행기의 고도 제한이에요. 항공로에.
네.
그래서 이런 것도 해결을 하기 위해서는 결국 중앙에서 그 법을
네네.
그죠.
만들고 또
네.
네.
제도를 정책을 만들어서 개선시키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숙제를 푸는 거거든요.
음. 네.
예.
그래서 저한테는 이제 그런 것도 꼭 해야 될 입법 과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네네네.
네.
그쵸. 이 군공항 관련된 건 사실 수원만의 문제는 아니니까 이 인근 지자체들이랑 또 마치 협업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예, 예. 화성에도 마찬가지로 소음 피해, 고도 제한 같이 걸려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같이 협력해서 해야죠.
네. 네. 지금 청취자분이 택시 타고 가는 중인데 기사님이 칭찬하시네요. 기사님들 쉼터 만들어 주셨다고. 아, 쉼터 만들어 주셨어요?
아, 예, <laughs> 예.
<laughs>
사실은 저것은 이제 그 제가 2006년대 처음 출마했을 때 다녀보니까 제일 어려운 여건 속에 처해서 근무하시는 분들이 택시 기사분들이셨어요.
네.
예.
한번 나오면 중간에 어디 쉴 때도 예, 소변마저 볼 때도 없는 거예요.
아, 쉴 데가 없군요. 예.
그래서 적어도 이분들이 잠시 쉬어서 커피라도 한잔 하고
음.
네.
소변이라도 보고 잠시 눈이라도 붙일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좋겠다 해서 구별로
음.
네.
택시 쉼터를 만들었는데 그것이 이제 전국 최초의 사례로 많은 도시에서 벤치마킹 해갔는데
예.
아, 네.
사실은 그건 가장 중요한 게 어디다 만드느냐거든요. 근데 어디다 만드는 것을 놓고 빼놓고 그냥 만들기만 중점을 두면 사실은 성공하기 어려운데 수원은 그래도 몇 군데가 아주 요긴한 장소에 만들어져서 우리 택시 기사분들이 아주 많이 좋아합니다.
그렇죠. 음. 음. 네.
아,
아유,
네.
예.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택시 기사님.
<laughs> 하고 싶은 이야기들 언제든 댓글이나 저희 샵 0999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
그 후보님, 그 언론 기사를 보니까 그 수원 5개 선거구 모두 제 선거구라는 마음으로 뛰겠다 이렇게 말씀을
예.
음.
<laughs> 예.
하셨더라고요. 그 일각에서는 아, 이게 뭐 그 당선은 떼어놓은 뭐 당선 아니야? 너무 오만한 발언 아니야? 뭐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뭐 오해 한번 풀어주시죠.
예. 절대 그런 것은 제가 다른 데를 넘볼 정도로 여유가 있다는 뜻은 전혀 아니고요.
예.
음.
저는 수원시정을 했었는데 수원시는 하나의 생활권입니다.
예.
음.
면적도 그렇게 크지 않은 가운데 단일 생활권이라 이를테면 권선구에 사시는 분이 일터는 영통구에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쇼핑은 또 팔달구에 가서 하시고요. 또 친척은 뭐 또
예.
음.
그 장구에 사시고 뭐 이럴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예.
그렇게 하나의 생활권이어서 어느 한 곳이 다른 곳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게 없습니다.
네.
음.
그리고 수원 군공항 이전 문제만 해도 수원 전역에 해당되는 문제예요. 그래서 저는 수원 무지역을 1차적으로 책임을 지지만 수원 전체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지 않으면 안 된다
네네.
그런 차원에서의 발언.
하는 뜻인데 마치 그것을 왜곡해서 <laughs> 뭐 제가 자신이 넘쳐서 그렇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선거 그렇게 녹록치 않습니다.
예. 아, 그렇게 보십니까?
네.
예.
그럼 뭐 말씀 하신 김에 이번 선거 판세 뭐 요 수원에 5개 구 있으니까 좀 간략하게 좀 어떤 상황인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지난 20대 국회, 21대 국회 또 지금의 이제 수원시장 계속 민주당이 승리를 했다고 해서 안심할 수 있는 데가 아닙니다.
예.
원래 수원은 굉장히 지역색도 강하고 보수적이었습니다.
네네.
예, 그렇죠.
진입장벽도 높고요.
예.
그런데 이렇게 민주당이 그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제가 또 김진표 의장님 같은 분들께서 수원 시민들의 정서를 잘 대변하는 가운데 그 수원 지역 국회의원들께서 원팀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음.
오랫동안 훈련하고 쌓아온 여러 가지 경험을 살려서 원팀을 만들어서 수원 지역의 과제들을 해결했습니다.
예.
네.
예.
수원 특례시를 만들 때도 수원 지역의 민주당 국회의원들께서 똘똘 뭉쳐서 같이 했던 거고요.
예.
그리고 그 외에도 지금도 그 많은 부분을 광역교통망 같은 걸 얘기 들면
음.
네.
수인 분당선, 또 수원 신분당선
네.
예.
호매실까지 연장, 그리고 그 GTX C 노선, 뭐 지하철 3호선 연장, 이게 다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께서 똘똘 뭉쳐서 하는 거거든요.
음. 네네.
그런데 국힘이 원래 그 수원이 보수적이어서 좀 더 유리한 국면에서 할 수 있는데 국힘은 그때마다 공천을 수원 시민 정서를 무시한 가운데 합니다. 그저 중앙정부나 중앙부처에서 아니면 중앙의 매스컴에서 이름 있는 사람을 꽂으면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전략공천으로. 예.
엊그저께 발표한 을지역만 봐도 수원 시민은 누구도 모르는 사람을 벼랑간 꽂았어요.
음.
이렇게 오만하고 매번 선수를 바꾸는 이러한 그 국힘의 선거 이런 것들이 지금 민주당을 택하게 된 배경이거든요. 결코 녹록치 않은 우리 여권인데도 불구하고 그런 요인이 있었기 때문에
음. 네.
예.
이번에도 우리는 바짝 긴장하고 하지 않으면 그 원래의 그 많은 보수적인 색채가 있었던 동네이기 때문에 그런 수원이기 때문에 결코 녹록치 않다. 그 대신 수원 그 민주당으로서는 최대한 진정성 갖고
음.
예.
그동안 쌓아온 성적 갖고 그리고 시민들에게 평가와 선택을 받는 게 맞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최근에 그 윤석열 대통령이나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또 자주 또 여기 옵니다.
예. 예.
좀
내려오고 또
<laughs>
예,
내려온다고 하잖아요, 또.
예.
또 좀 위협적으로 좀 느끼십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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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너무 그 보여주기식, 저는 민생을 위장한 연극 같은 거라고 보여져요.
음.
예.
이를테면 1월 15일 날 윤석열 대통령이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 뭐 이런 주제로 민생 토론회를 해요.
네.
그런데 여기에 수원에서 하면서도 부르기를 용인시장, 이천시장, 국힘시장들만 불러서 해요.
음.
당연히 그와 관련돼서 일차적인 당사자하고 협조를 구해야 될 경기도나 수원시는 배제시킵니다.
음.
이렇게 참 옹색하고 협량의 마음으로 하니까, 그리고 그때마다 민생토론에서 모든 걸 적극적으로 다 투자해 주겠대요. 부자감세 수십조 만들어 놓고 그렇게 투자할 돈도 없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때마다 환상적인 그리고 보여주기식 포퓰리즘의 공약들을 남발하는 방식으로 수원에 와서는 절대 수원 시민의 그 마음을 얻을 수 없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정치공학적인 접근 갖고는 이제 시민들이 현혹되기 어려울 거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 뭐 현안 아까 말씀을
예.
네.
하셨으니까 그 공약을 그 군공항 문제 아까 되게 수원에 있어서는 아주 지단한 아주 지루했던 문제 아닙니까?
네. 그쵸.
예, 예.
계속 그 있었던 것 같고 예.
오랜 시간 지금 네.
근데 그 후보님 같은 경우에는 경기국제공항과 연계해서 한번 추진하겠다 이렇게 밝히신 바 있어요.
예. 예.
근데 사실 경기국제공항 문제 역시 실체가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일종의 뭐 공염불 같기도 한데 어떻게 보십니까?
예. 이제 사실은 우리로서는 70년 이상 묵은 굉장히 오래된 가장 큰 우리 숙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
네네.
제가 2010년 시장이 되기 전까지 매번 수원 군공항 이전 얘기가 나왔지만 하나도 실질적인 성과를 만든 게 없었어요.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 이후에 우리 지역의 김진표 국회의원이라든지 우리 지역 국회의원들이 같이 노력해서 2013년 군공항 이전에 관한 특별법이 만들어졌어요.
예.
음.
그리고 2015년에 그 수원시가 대구, 광주 도심지 군공항보다도 먼저 수원시가 사업권을 받았습니다.
예.
네.
기부대 양여 방식이라는 방식으로. 또 2017년에 수원은 국방부가 군공항 예비 이전 후보지를 화성 화홍호 매립지로 선정을 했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그때 이후에 그 이전되는 대상 지역의 지자체가 주민투표를 통해서 이 찬반 여부를 갖고 옮기는 걸 확정해야 되는데 화성시가 반대만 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그 주민투표를 붙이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이제 그 국방부는 쭉 빠져 있는 가운데 수원과 화성의 갈등처럼 돼버렸어요.
네.
이건 국방부의 직무유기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 국가사무거든요.
음.
예.
네네.
그래서 제가 그 다음번에 한 것은 우리 지역 그 국회의원들과 함께 군공항이 아니라 국제공항을 만들고 그에 따른 군공항을 같이 이전시키면 방법을 찾을 수 있겠다 하는 것이 우리한테 새롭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으로 저희가 제안을 했고요.
음. 음. 네.
예.
그것을 2022년 제가 도지사 출마했을 때나 또 제가 경쟁에서 지고 김동연 후보가 됐을 때 국제공항, 경기국제공항 건립을 통한 군공항 연계 사업으로 이 문제를 풀자 이렇게 제안을 했고 협약을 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인수위원장을 했을 때도 그 사업을 받기로 했고 제가 부지사가 되고 나서는 최초로 경기도 안에서 경기 남부 지역에 경기국제공항을 만들자.
음.
예.
그것이 타당하게 나오면 거기다 군공항 이전 사업을 같이 얹으면 된다.
음.
근데 군공항 사업이 이전에 7조 사업으로 예상됐는데 그 사이에 부동산 가치가 많이 올라와서 15조 내지 20조 수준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네. 네. 네네.
그러니까 군공항을 이전하는 비용뿐만 아니라 국제공항을 건설하는 비용까지 다 가능하게 됐어요.
예.
음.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경기 남부 지역에 이제 많은 이제 반도체 클러스터가 만들어지면서 물류 수요가 있으니까 과연 국제공항이 필요한지 여부만 결정되면 국토부에서도 지금 용역비가 잡혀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타당성 여부를 결정하게 되면 군공항은 바로 같이 해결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수원시도 그렇고 경기도도 그렇고 군공항 이전 사업은 국제공항 건립을 통해서 함께 연계해서 해결한다.
네. 음. 음.
이게 정책 과제가 됐고 이것이 훨씬 현실적으로 가능하게 됐고 군공항을 이전을 받게 되는 지자체도 그 정도는 다 받겠다 하는 생각을
예.
음.
갖게 됐기 때문에 상당히 달라진 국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일단은 조금 실제가 만들어졌다. 약간 요렇게 저희가 예, 말씀을 하고 계신 거는 같습니다.
예, 이것은 상당한 성과입니다.
네네.
아까 처음에 이제 후보님께서 이제 국회의원에 이제 도전장을 던지시는 이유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예,
네.
근데 많은 분들이 그래요. 수원시장 삼선까지 하신 분이 왜 국회의원을 하실까?
예, 예,
그래서 또 일각에서는 혹시 2년 뒤에 있을 경기도지사를 노리기 위한 어떤 징검다리 아니야?
음.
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예.
예, 어떻게 보십니까?
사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수원시가 그 전에 제 시장 동안에 도서관, 공원, 또 각종 문화 인프라 이런 것들을 통해서 품격을 높이는 일을 했다면 앞으로는 새로운 동력을 만들어서 지속 가능한 발전이 전기를 만드는 게 또 필요하거든요.
예.
네.
그래서 가장 우선적인 건 광역교통망, 두 번째는 군공항 이전을 통한 첨단 연구산업단지 조성 이런 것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 것을 하려면 국회 입법권을 갖고 중앙정부 국가사무를 움직일 수 있게 해야 되기 때문에 국회의원에 나가게 된 거고, 제가 그 이후에 다른 꿈을 꾸고 뭐 징검다리 삼는다는 건 지금으로서는 저는 전혀 그런
음.
<laughs>
생각은 하고 있지 않습니다.
음.
그러면 후보님 오늘 스튜디오에 나오셨으니까 이제 이번에 당선되시면 국회의원 4년 임기 꽉꽉 채우겠다.
예, 예,
한번 우리 청취자분들에게 한번 약속 한번 해주십시오.
예. 우리 시민들이 보시기에 제가 이미 도지사의 권한과 역량을 갖고 있다면 또 뭐 시민들이 다 별리 판단하시겠지만 저로서는 4년 내내 그 필요한 입법 과제들을 수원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제 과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음. 한번 예. 네. 네. 네, 계속해서 그래 염태영 말이 나왔으면
알겠습니다. 믿겠습니다.
<laughs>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한 1분 정도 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로서는 12년 동안 시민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수원의 그 광역시 규모 또 가장 전국 지자체의 모델이 되는 많은 사업들을 통해서 시민들께서 호응해 주시고 참여 속에 성과를 내게 해주신 것에 대해서 늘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제 수원의 그 입법 과제를 통해서 수원의 다음 단계 발전을 위해서 제가 해야 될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시민들께서 평가하고 선택해 주셨으면 좋겠다 싶고요. 특히 윤석열 정부로 인한 민주주의의 후퇴, 국격의 추락, 그리고 또다시 김건희 여사를 그야말로 방만하게 하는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면 우리 시민들께서 국정 운영의 기조를 바꾸는 이번 선택에 있어서 윤석열 정부에 대한 철저한 평가 그리고 심판을 해주셔야만 우리나라도 바로 서고 민주주의도 회복될 수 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저는 수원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한 큰 틀을 잡는데 시민들과 함께해서 성과를 만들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염태영 후보 함께했고요. 그래 수원은 염태영 이런 응원의 댓글 많이 왔습니다. 저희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네, 수원시장을 삼선하신 우리 염태영 후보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저희도 여기서 인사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마지막 곡 김동률의 점프 남겨드리면서 잠시 후 이어지는 배즈 프로듀서의 모닝 브레이크도 쭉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책임 프로듀서의 신하연, 저는 최진만.
작가 변진솔, 안정훈, 저는 이유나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